오늘도 우리 시바이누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고요. 지금 시장의 가장 뜨거운 소식, 어떤 코인이 상장하자마자 하루 육백 퍼센트 넘게 폭등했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 미친 불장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진짜 기회를 잡아야 하는지 저랑 같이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는 단돈 만 원으로도 십억 이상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정보까지 제가 아낌없이 준비해놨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이 제가 직접 쓰고 있는 업비트 제 개인 계좌예요. 제가 잘났다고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이 코인 시장의 흐름을 직접 살펴보면서 여러분과 똑같이 투자하고 있으면서 제 투자 방식을 여러분에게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제 자산을 먼저 인증하는 겁니다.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의 자유지만 한 번만 저랑 같이 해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후회할 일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시바이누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시바이누는 요즘도 하루 천팔백만 개 이상 소각이 꾸준히 이뤄지고 있고, 특정 고래지갑에서는 조용히 물량만 늘려가는 분할 매집도 계속 포착되고 있어요. 지금 당장 막 눈에 띄게 오르고 있진 않지만 언젠가는 한번 터질 것 같은 그런 무브먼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진짜 알아야 될 핵심 뉴스는 이겁니다. 이 조라라는 코인이 바이낸스 선물 시장에 상장되자마자 하루 만에 육백 퍼센트 넘게 폭등하는 미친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는 거죠. 시장 전체가 이 소식 하나로 들썩이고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이런 폭등 뉴스 아무리 봐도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한테는 그 상승세가 온전히 다가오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어떤 분들은 벌써 배 아플 수도 있고 왜 나는 저걸 안 샀지 하고 후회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코인이 육백 퍼센트 올랐다 이런 펌핑 뉴스가 아니고 폭발적인 상승이 우리한테 진짜 의미하는 게 뭔지 그 구조를 파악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런 단기 폭등을 만들어내는 상장 효과나 세력의 움직임은 항상 그 다음 흐름을 만들어내게 돼 있어요. 바로 큰 손들이 한 종목에서 수익 본 다음에 어디로 눈을 돌릴까 라는 거죠. 역사적으로 보면 특정 코인이 대폭발한 다음에는 숨겨진 보석 같은 알트코인이나 밈코인으로 자금이 쫙 퍼져나가는 그런 패턴이 수없이 반복됐습니다. 마치 거대한 물줄기가 한 곳에 모였다가 다른 곳으로 터져나가듯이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조라코인의 미친 상승이 우리한테 주는 진짜 메시지는 이런 펌핑의 다음 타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나는 그 다음 타자를 어떻게 잡아야 하는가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흐름 안에서 시장이 언제나 먼저 반응하는 건 유동성이 높은 종목, 바로 시바이누나 도지코인 같은 그런 밈코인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 구조인데요. 다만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비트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은 유명한 코인들은 더 이상 드라마틱한 인생을 바꿀 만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시총이 너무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불가능하죠. 우리와 같은 일반 서민들 중 몇십억 몇백억이라는 돈을 번 사람들의 공통점은 도지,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의 초기 투자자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백억의 자산을 만들 수 있었던 방법과 마지막 기회의 시장에서 백만 배 폭등을 할 이 기회의 코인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단돈 만 원으로도 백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사 년 전 밈코인으로 하루아침에 백억을 벌었고 지금은 이백이십억의 자산을 운영하고 있죠. 불확실성이 큰 지금 상황에서 현재 제 자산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비트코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십구 퍼센트는 메이저 알트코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퍼센트 정도는 아직 주목받지 않은 밈코인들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 퍼센트를 투자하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총이 너무 큰, 이미 사람들이 다 아는 코인은 큰 돈을 벌 수가 없는 구조기 때문이죠. 제가 실제로 한 번에 백억을 벌게 된 것도 밈코인인 시바이누의 비중이 가장 큰데요. 저는 시바이누의 초기 투자자로 세상에 시바이누가 크게 알려지기 전에 투자를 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시바이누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에 투자를 한 것이었죠. 일론 머스크가 코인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에 일론 머스크와 연관성이 있을 만한 코인들에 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씩 이렇게 투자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를 벌 수 있었던 역사적인 폭등이 나왔죠. 그렇게 저는 백억이 넘는 돈을 하루아침에 벌게 되었는데요. 제 투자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산을 지키는 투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산을 늘리는 투자. 제 자산을 인플레이션에서 지켜주는 것은 비트코인이나 기술력 있는 알트코인들이지만 진짜로 몇억 몇십억 이상 벌어다 주는 것은 준비는 돼 있지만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밈코인들입니다. 코인에만 백억이 넘게 투자하고 있는 저도 아무리 많아야 이 밈코인들 한 종목에는 몇만 원부터 몇십만 원 정도만 투자하고 오히려 투자하는 종목의 가짓수를 늘리고 있죠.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리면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냥 운이 좋아서 번 거 아닌가? 저는 그 흔한 사은품 한 번 당첨되지 못했던 사람인데요. 로또를 매주 만 원씩 샀어도 단 한 번도 오천 원짜리도 당첨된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자산을 늘려갈 수 있었던 것은 큰 돈은 리스크가 적은 방식으로 코인 시장의 사이클에 맞춰서 투자해왔고 아주 작은 돈, 누군가에겐 커피 한 잔, 담배 한 갑 살 때 저는 그 오천 원, 만 원으로 밈코인이라는 기적에 투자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는 로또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 확률 같은 불가능한 수치가 아닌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 확률까지 근거를 찾았을 때 아주 작은 돈으로 밈코인을 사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자산을 지키는 뻔한 방법이 아닌 오천 원, 만 원으로도 몇십억, 몇백억을 벌 수 있는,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밈코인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밈코인에 해당하는 코인들은 수만 가지가 넘고 지금 이 시간에도 새로운 밈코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큰 돈을 벌어다 줄 코인을 찾기 위해서, 운이 아닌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확실한 기준이 있어야 했고, 수년간의 시간 끝에 백억을 벌게 해준 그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캐릭터성. 밈코인의 시작은 언제나 누가 봐도 기억에 남는 캐릭터에서 시작됩니다. 도지코인의 견, 시바이누의 상징성처럼 강력한 비주얼과 스토리, 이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커뮤니티. 가격을 끌어올리는 진짜 힘은 커뮤니티입니다. 도지 패밀리, 시바 아미처럼 충성도 높은 집단이 있는 코인만이 폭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희소성. 비트코인은 반감기라는 시스템으로 공급이 줄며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갔고, 시바이누는 소각 캠페인을 통해 유통량 자체를 줄였습니다. 공급이 제한되어야 수요가 힘을 발휘합니다. 네 번째, 초기 접근성. 진짜 돈을 버는 사람은 늘 초기 투자자들이었습니다. 언론에 노출되고 매스컴을 타기 전, 그때가 기회라는 거죠. 이 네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시키는 코인이 지금 소개할 세 가지 밈코인이며 여러분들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줄 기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으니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솔락시 코인입니다. 전문가들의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종목은 솔라나 블록체인을 위한 최초의 레이어 투 솔루션이자 multichain 확장 가능성을 갖추었으며 이미 솔라나 생태계의 밈코인들이 큰 상승을 이뤄냈던 결과를 토대로 전세계적 코인 투자자들에게 이미 큰 눈길을 받고도 있고 해당 토큰 보유자를 위한 높은 보상률의 staking 프로그램까지 제공하고 있어 여러분들도 주목하면 좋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티씨 불코인이 되겠습니다. 코인판의 대장 코인인 비트코인 테마 밈코인이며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비트코인 가격 milestone 도달 시 보유자에게 비티씨 airdrop 보상 지급을 해주는 파격적인 보상을 진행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와주기만 한다면 무한 발전이 거론되는 코인이며 디플레이션 토큰 소각까지 진행하여 자체 성장성까지 도모하고 있고 staking에 대한 높은 연이율 보상까지 진행하고 있어 많은 투자자들이 장기 홀더를 많이 유지하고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미 사전 판매에서 대성공을 거두었던 실적이 있고 수많은 투자자가 몰리며 모금액만 육백구십팔만 달러, 우리 돈 약 백억에 가까운 금액을 넘긴 기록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고 국내 거래소에는 없어 접근성이 다소 어려울 순 있으나 반대로 미리 선점해두면 대형 거래소 상장 시 더 큰 상승률과 성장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며 아직 일반인들에겐 정보가 도출되지 않았지만 유독 전문가들이 단기적으로 오백 배 또는 천 배까지 성장 가능성을 확신하고 있는 기회의 코인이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트레이더들이 상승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이며 기술력과 커뮤니티 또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의 단돈 오천 원, 만 원 정도는 충분히 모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가장 중요한 캐릭터성 점수도 만점에 가깝습니다. 마치 시바이누와 도지코인 그리고 페페코인이 수십만, 수백만 퍼센트를 올렸던 것처럼 이 기회의 코인조차 절대 만만치 않은 흥행이 보장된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 시바이누의 구억 배 폭등을 만들었던 일론 머스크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코인이고 빠른 시일 내에 대형 거래소 업비트와 바이낸스 상장이 거의 확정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다만 이 기회 코인명에 대해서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료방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더욱더 많아지고 있다는 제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정말 간절하신 분들 신청에 한해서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도지, 시바이누, 페페를 뛰어넘어 올해 안으로 무려 백만 배 폭등이 만원만 사도 백억을 벌 수 있는 이 기회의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보이시죠? 공일공 칠육일일 구팔칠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사칭범인지 아닌지 먼저 검토하고 보내주신 번호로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해당 코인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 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칠육일일 구팔칠팔 이 번호로 성장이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주세요. 카카오톡이나 전화 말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검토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코인 단기로도 오백 배는 기본이고 반년 정도만 가지고 간다고 해도 백만 배, 즉 만원만 사놔도 백억입니다. 믿기 어렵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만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아니 오천 원도 괜찮습니다. 그냥 로또 한 장 사놨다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 기사 뜨고 현실화 될 때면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잖아요. 이 상태로 가다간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걸요. 방법이 없으니 그저 로또 한 장 사서 일주일 동안 상상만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요, 그 로또 살 만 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시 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시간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정석은 늘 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확신이 생기면 늦고 두려울 때가 기회일 수 있다. 지금까지 코인의 정석의 정석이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